오늘의 큐티 묵상.
시인된 다윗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미소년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에 흠집을 내는 골리앗과 마주할 때 하나님의 신이 다윗에게 임하시고 이스라엘 군왕으로 선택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국경을 굳게 하고 지경을 넓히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여호와의 신은 다윗과 동행합니다. 임재와 동행의 사실을 아는 다윗은 전쟁의 모든 승리의 결과와 전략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으로 읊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이시며 산성과 구원자시요 방패와 피난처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또한 어린 목자였던 다윗을 왕으로 세우셔서 뭇백성들이 복종하도록 하셨습니다. 자기 인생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묵상하던 다윗은 하나님의 그 넓고 무한하신 사랑 앞에서 내가 무엇이기에 나를 알아주시고 생각하시고 도우시는지 의아해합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인생의 헛됨을 깊이 묵상해 본 사람이라면 다윗의 고백에 공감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만물과 천재지변을 움직이셔서 당신의 종과 백성을 지키셨던 섭리를 기억하면서 새 노래와 비파로 찬양하게 됩니다. 세상은 위선의 입술과 거짓된 손으로 자기를 보호하지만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들은 건실하고 아름답게 성장하는 자녀와 천천만만으로 번성하는 가축들의 축복을 누리며 기쁨이 가득한 삶을 살게 될 것을 다윗은 굳게 믿고 찬양합니다. 당신 입술의 찬양과 마음의 묵상이 시인 다윗과 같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그러면 성도님은 임재와 동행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임재와 동행의 삶을 사는 성도는 천하무적의 사람이요, 영원한 자유인이요, 영원한 나라의 시민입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오늘도 임재와 동행의 삶으로 승리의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